이태원 참사 이후로 사람이 몰리는 밀집 상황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건, 사고에 대한 경각심이 커졌습니다.
부천에서는 갑작스러운 인파 밀집 사고를 인공지능으로 관리하기로 했는데요. 이정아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하철 1호선 부천역 남부광장, 전철역 인근의 대형마트와 상점, 전통시장까지 있어 늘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항상 많아요. 6시, 5시 아침에 좀 많고 여기 출근하는 입구니까.
특히 길거리 공연이나 집회, 선거철 유세 등이 자주 열리는 장소이다 보니 자칫 짧은 시간에 인파가 한꺼번에 몰릴 수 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부천시는 최근 인공지능 영상 분석 기능을 고도화해 일정 면적의 인구 밀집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는 시스템, 이른바 군중안전 솔루션을 구축했습니다. 이렇게 도심에 위치한 기존 CCTV에 군집 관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부천의 주요 인구 밀집지 10곳이 시범 운영 대상 지역입니다. 군중 밀집도에 따라 관심, 주의, 경계, 심각 4단계로 구분하는데 일반적으로 가로, 세로 각각 1m, 즉 면적 1제곱미터당 5명을 넘어섰을 때 위험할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심각 단계에서는 관계기관에 통보하고 시민들에게 재난문자를 신속하게 발송하게 되는데 부천시는 심각 단계 이전이라도 미리 대처할 수 있는 세부 기준을 추가적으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봄꽃 축제 등 사람이 몰리는 축제에서도 시스템을 활용할 방침입니다.
일정 면적 내의 인구 밀집도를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는 것인데요. 이 공인기관에서 인정을 거친 것이어서 개인정보보호법과 관련 규정들의 범위 내에서 저희들이 면밀하게 검토를 해서 사생활 침해나 개인정보 침해가 되지 않도록 운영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CCTV 시스템만 있으면 군집 관제 기능을 탑재하는 건 어렵지 않은 만큼 앞으로 대상지는 더 확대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정화입니다.